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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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전명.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전명, 전명, 전명. 예, 예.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유, 허리.
뭘 드실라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전명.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김유신이 여기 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국의 통일을 전명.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최신식 물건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돌쇠 아버지.
적은 어디에 있나?
아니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네, 그렇게 하죠.
관창이 여기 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いらっしゃいませ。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여기 있습니다.
전명, 전명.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귀신이 되어 돌아오마. 오늘을 못 풀고 죽다니. 귀신이 되어 돌아오마.
긴장을 늦추지 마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은 어디에 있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오늘을 못 풀고 죽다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와, 오늘을 못 풀고 죽다니. 오늘을 못 풀고 죽다니.
전명.
적의 공격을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일을
실망은 않으실 겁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전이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파랑 만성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용서를 바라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실망은 않으실 겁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찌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찌할까요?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람 저 물건 많다네.
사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전명 그리 갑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그리 갑니다.
어찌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그리 갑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국의 통일을 위해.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조용히 움직여라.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군. 좋은 생각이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분부만 하십시오. 네, 그래, 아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청전이 돌아왔.
내가 다시 왔다. 김유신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관창이 돌아왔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정신이 들...
김유신이 여기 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통일을 위해
전명.
김유신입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오녀 대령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화랑 관창입니다.
관창이 여기 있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찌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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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이 올랐습니다.
괜찮아, 물건 많다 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용서를 바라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랑입니다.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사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신라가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모두 지켜라.
어서 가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다.
삼국의 통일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천적이 여기 있다. 믿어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전명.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명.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김유신이 돌아왔다.
분부만 하십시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은 어디에 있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관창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정신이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통일을 위해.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그리 갑니다.
이게 설마 마지막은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혀 대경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좋은 물건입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관청이 여기 있다.